습니다. 훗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안 선다. 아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다 심판대 앞에 선다. 어느 쪽이 맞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 나중에 심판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지요. 받습니다. 음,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본문 십 절 보십시오. 이는 우리가, 여기서 우리는 누굽니까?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다 예외 없이, 열외자 없이, 또 반드시 필히 틀림없이 심판대 앞에 선다고 합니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몸으로 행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삶으로 행한 것. 그러니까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삶으로 행한 것에 대한 응분의 대가, 보상, 내 삶의 결산에 따른 상급을 반드시 받게 된다. 지금 믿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어떻습니까? 어떤 식으로 믿든 믿기만 하면 다 구원 얻는다는 것에서 끝나면 좋겠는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어떻게 믿었느냐, 어떻게 살았느냐를 따져서 등급을 매기고 그 등급에 따라 상급을 준다? 아마 마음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적지 않을 겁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말 잘 들으면 상 주고 말 안 들으면 벌 준다니 우리가 무슨 똥개인 줄 아냐? 우리가 무슨 세 살 먹은 어린애인 줄 아냐? 그런 식으로 협박하게. 그렇게 불쾌하게 생각하면서 반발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래 우리 개신교는 카톨릭의 공로사상, 음, 공덕사상, 즉 행위를 강조하는 가르침에 반발해서 딴살림을 차린 교회잖아요. 그래서 행위라든가 무슨 상급이라든가 공덕이라든가 공적이라는 말에 대해 굉장히 거부감을 나타냅니다. 음, 대단히 부정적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성경의 가르침을 오해한 것은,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가는 거죠. 은혜로 가는 겁니다. 공짜로 가는 겁니다. 주님의 보혈의 덕분으로 가는 겁니다. 절대 우리의 노력이나 희생의 대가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에 가서 누릴 영광, 즉 상급은 반드시 이 땅에서 행한 대로 받는 응분의 대가라는 겁니다. 이제 삶의 내용에 따라 주어지는 보상이고 반대급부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믿음으로 은혜로 천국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행한 대로 보상받는 천국의 영광, 천국의 상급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누구나 천국은 갑니다. 그러나 천국에서의 삶의 질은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이 땅에서의 삶의 내용이 다 다르니까. 이걸 우리가 흔히 이 땅에서의 성화가 천국의 영화를 결정한다라는 명제로 자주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도 죽으면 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러나 그 심판은 더 이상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는 심판이 아니고 이 땅에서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 상급의 심판입니다. 몇 등급을 받는가? 그 심판을 통해서 우리의 천국에서의 그 영화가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천국이라고 다 같은 천국이 아닙니다. 천국의 영화에도 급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설마 천국에서까지 차등이 있겠는가? 천국에서까지 계급이 있겠는가? 아니, 이 땅에서야 뭐 온갖 모순과 부조리가 지배하니까 계급이 있고 차별이 있고 뭐 불, 불공평이 있고 불평등이 있지만 천국은 그런 세계가 아닌데 거기에 무슨 계급이 있을까? 거기에 무슨 차등이 있을까? 천국은 다 똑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추워도 모순이 없고 부조리도 없고 그야말로 절대적으로 공평하고 공정한 세계입니다. 그래서 실은 모든 사람들이 누리는 영광이 다 다릅니다. 천이면 천, 만이면 만, 모든 사람들의 삶의 내용이 다 다르듯이 우리가 훗날 천국 가서 누릴 영광이 다 다릅니다. 또 달라야 합니다. 그래야 공의로운 것이고 공평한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 뱃속에서부터 믿은 모태신앙이나 숨 떨어지기 삼십 초 전에 믿은 한편 강도가 다 천국 생활을, 천국에서 누릴 영광이 같다면 어떻게 천국이 공평한 세계입니까? 두 사람이 다 똑같이 천국은 갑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서 누릴 영광은 다릅니다. 천국 가는 것은 은혜로 가는 것이고 천국에서 누릴 영광은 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삼십 대에 회심해서 평생을 오직 주님을 위해 헌신하다가 순교한 사람과 사형당하기 직전에 회개하고 죽은 살인 강도가 천국에 가서 똑같은 대접을 받고 똑같은 영광을 누린다면 그걸 어떻게 우리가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까? 공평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공의라고 할 수 있습니까?
상급은 달라야 합니다. 상급에는 반드시 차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억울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손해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각자의 삶의 내용과 믿음의 정도에 따라 다 달라야 공평한 겁니다. 공정한 겁니다. 만약 상급이 다 같다면, 천국에서 누리는 영광이 다 같다면 그거야말로 진정한 불평등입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했습니다. 열이면 열, 백이면 백. 행함이 다르듯이, 삶의 내용이나 삶의 질이 다르듯이 천국에서 누릴 영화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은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이 다르고 또 별 중에서도 샛별의 영광, 은하수의 영광이 다르듯이 천국에서 누릴 모든 사람의 영광도 다르다고 했습니다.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바울이 고백을 하나 합니다. 자기가 신비 체험을 했다. 십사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에 신비 체험을 했다. 계시를 받다. 자기가 하늘을 다녀왔다는 겁니다. 삼 층 천을 다녀왔대. 셋째 하늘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체험한 천국이 이렇게 층계로 되어 있다는 거죠. 삼 층으로 된 천국을 다녀왔다는 거예요. 내가 부득이 이런 고백을 좀 해야겠다 그러면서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추후 천삼백 년에 쓴 단테의 신곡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단테의 신곡을 보면 단테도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 뭐 지옥편, 연옥편, 천국편 있잖아요. 지옥도 층계가 있습니다. 지옥도 단수가 있습니다. 제구 지옥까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고통스러운데 제일 지옥에서 구 지옥까지 내려갑니다. 일 지옥에는 누가 있습니까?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습니다. 히포크라테스도 거기에 있어요.
구지옥에는 누가 있습니까? 제일 아래, 가장 뜨거운데, 가장 고통스러운데 가룟 유다와 최초의 살인자인 카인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폭력배들, 조폭들은 나중에 죽으면 제칠 지옥으로 갑니다. 지옥이라고 다 같지 않습니다. 지옥도 단수가 있습니다. 천국은요? 천국은 바울은 삼 층 천이라고 했는데 단테는 십 층 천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열 단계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제일 높은 곳일수록 영화로운 곳이에요. 십 층 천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더라고 했습니다. 구 층 천, 제구 하늘에는 천군 천사들, 팔 하늘에는 순교자들, 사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클레오파트라는 제이 지옥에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왜 제이 지옥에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천국도 지옥도 다 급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모든 인생들의 삶의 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옥과 천국이 복잡합니다. 그 같은 층에서도 수없이 갈라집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 유명한 므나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열 명의 종들에게 한 므나씩 줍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그것으로 열심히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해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또 한 사람은 그 한 므나로 열심히 사업해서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훗날 주인이 돌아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열 므나를 남긴 종에게는 착하고 신실한 종아, 열심히 사업해서 많이 남겼으니까 열 므나나 남겼으니까 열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겠노라. 다섯 므나를 남긴 종에게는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너가 음, 열심히 사업해서 이렇게 다섯 므나를 남겼으니까 다섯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마.
수고한 대로 열심히 장사해서 이익을 남긴 대로 정확하게 보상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뭐 열 므나 남긴 종에게 여덟 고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줄 수도 있고, 다섯 므나 남긴 종에게 세 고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줄 수도 있는데, 열 므나 남긴 종에게 열 므나, 열 고을, 다섯 므나를 남긴 종에게 다섯 고을을 주셨다는 뜻은 정확하게 보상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게 천국의 상급이고 천국의 영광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이하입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선지자의 상, 의인의 상, 냉수 한 그릇의 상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 어떤 수고도 그 어떤 희생도 하다못해 냉수 한 그릇의 자선도 공짜가 없습니다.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다 보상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응분의 대가를 지불하신다는 뜻입니다. 마일리지가 쌓이듯이 차곡차곡 내 상급 포인트가 천국의 슈퍼컴퓨터에 착실하게 누적된다는 겁니다. 그걸 보고 나중에 하나님이 천국의 영광으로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베드로가 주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보상이 뭡니까? 하고 물은 겁니다. 주님을 위해 이렇게 우리가 희생을 했습니다. 가족들을 다 버렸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어지는 이십팔 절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주님을 위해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희생한 사람들은 훗날 천국 가서 여러 배의 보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럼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사람, 주님을 위해 아무것도 희생한 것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리라. 저희는 이미 자기의 상을 받았느니라. 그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 수고하지 않은 만큼, 희생하지 않은 만큼, 손해보지 않은 만큼 덕을 보면서 편안하게 살았기 때문에 자기가 받을 상을 이미 이 땅에서 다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훗날 주님은 주실 상이 없다고 합니다. 얼마나 냉정하고 얼마나 공평무사합니까? 얼마나 합리적이고 얼마나 논리적이고 이성적입니까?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그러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먼저 믿는다고 다 큰 상 받고 나중 믿는다고 다 작은 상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먼저 믿었어도 주님을 위해 수고한 것이 없고 주님을 위해 희생한 것이 없으면 천국 가서는 맨 나중이 되고, 아무리 나중에 믿었어도 아무리 나이 들어 믿었어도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많은 봉사를 아끼지 않은 사람들은 천국 가서 남보다 먼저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현상이 많을 거라는 거예요. 간혹 보면 젊어서 예수 믿게 된 걸 아주 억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모태신앙을 불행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죽기 전에 병상에서 극적으로 회개하고 죽은 사람을 그렇게 부러워합니다. 가장 경제적으로 구원받은 사람. 이 땅에서 누릴 거 다 인간적인 거 누리면서 결국은 막판에 극적으로 천국 갔으니까 저 사람이야말로 가장 복된 사람이고 음, 행복한 사람이다.
정말 그렇게 막차 타고 천국 간 사람 행운일까요? 물론 지옥 가는 것보다는 백 번 낫습니다. 천국 가는 게 뭐 지옥 가는 것보다 낫죠. 뭐로 가도 천국만 가면 복된 겁니다. 턱걸이라도 어쨌든 천국을 가는 게 우선입니다. 그러나 살아생전 주님을 위해 아무것도 한 게 없는 사람은 천국 가면 참 난감하고 민망합니다. 가장 남루한 모습으로 영혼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의 구원을 성경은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에 비해 모태신앙이나 젊은 신자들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훗날 천국 가서 누릴 영광을 위해, 천국 가서 받을 상급을 위해 누구보다도 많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충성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받은 사람들이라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성도들 가운데는 하루빨리 천국 갔으면 하는 분들 계십니다. 물론 그것은 바람직한 소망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구원받은 우리를 빨리 천국으로 안 데려가시고 여전히 이 땅에 더 두시는 것은 훗날 천국 가서 누릴 영광을 더 많이 준비하라는 배려입니다. 좀 더 주님을 위해 살라며 말미를 주신 겁니다. 빨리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능사가 아닙니다. 이 땅에 있을 때 어떻게든 공덕을 축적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 이하는 너무 명쾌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로 한번 가보죠. 이백육십육 면입니다. 이백육십육 면. 이백육십육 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 이하 십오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 하반절부터 제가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여러분들도 이 말씀 좋아하십니까? 저는 참 좋아합니다. 믿는 자들은 누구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으로, 어떤 사람들은 은으로, 또 어떤 사람들은 나무나 짚이나 풀로 짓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세운 그 집이 마지막에는 반드시 주님의 심판의 불을 통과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의 지금의 공적이 적나라하게 폭로가 됩니다. 드러납니다. 확인이 됩니다. 일생 금이나 은으로 자기의 집을 지은 사람의 공적은 당연히 불에 안 탈 것이고, 나무나 짚이나 풀로 대충 자기의 집을 지은 사람들은 가차없이 그 불에 다 타 없어질 겁니다. 만약 그때 내 집이 불에 안 타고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는데, 만약 그때 내 집이 다 불타 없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물론 구원은 받는다고 합니다. 구원은 보상이 아니고 은혜니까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공적이 다 불타 없어지면 구원은 어때? 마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천국은 가지만은 마치 불난 사우나에서 튀어나온 사람처럼, 불난 호텔에서 탈출해서 겨우 목숨만 구한 사람 같은 꼴로 천국 간다는 거예요. 불난 집에서 탈출하면 알몸으로 튀어나왔지만 목숨은 구하잖아요. 그 꼴로 천국 간다는 겁니다.
부디 자신의 영원한 운명과 천국에서 누릴 해 같은 영광을 위해 모두 살아생전에 좀 더 주님을 위해 또 이웃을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며 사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